집중을 빛으로 옮길 때 그거를 이제 몸의 그 다른 부위에 떠 있는 그 빛을 봐도 되는지 아니면은 빛이 인중 쪽으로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지.
어, 지금 이제 수행자님께서 아나파나사티 명상을 하잖아요. 음, 그럼 그게 뭐 처음에는 여기 이마 제삼의 눈 쪽에 여기에 보통 준비 표상이 떠요. 예, 예. 그래서 그거를 옮기려고도 하지 마시고 또 여기서 뜨게 하려고도 하지 마시고, 나의 명상 주제는 들숨 날숨이니까 단지 들숨 날숨을 아시면, 그 다음에 두 번째 빛은 여기서 뜨게 되어요. 원인이 충분해지면. 네, 그리고 아직 색과 모양이 있으면 무시하시고 거기 끄달리지 마시고 단지 숨을 압니다. 그러면 색도 모양도 없이 차츰 순수한 숨의 칼라. 음, 나는 숨을 그저 나는 숨을 아는데 나는 그저 숨을 알아요. 그렇지만 그게 밝은 빛이 있어요. 그렇지만 나는 숨을 알 수 있어요. 음, 초선, 이선, 삼선까지도 그게 가능하거든요. 어, 사선정이 되면 숨이 없어져서 알기 어렵지만, 네. 그래서 숨을 아는 거나 빛을 아는 거나 똑같은 대상이에요. 음. 왜냐하면 그 빛이란 게 숨의 색깔이니까. 예. 그래서 똑같은 거기 때문에 내가 그냥 그저 숨을 아는 거죠. 근데 아직 뭐 가슴 부위나 만약에 숨을 아는데 가슴 부위나 그런 데서 밝아졌다 그러면 걸로 가면 그건 아나파나 명상이 아니죠. 음. 단지 숨에 있습니다. 그럼 여기저기서 밝아졌던 게 숨 쪽으로 오게 될 거예요. 네. 오게 돼서 오직 숨을 알면 숨을 아는 거기서 그냥 빛이 있어요. 그렇게 될 때는 이제 숨을 아는 거나 빛을 아는 거나 똑같아지게 되어져요. 예, 그런 똑같아지게 되어질 때 이제 빛으로 갑니다.
그러면은
왜냐하면 빛이 조금 더 그 밀도가 높고 어, 정밀하면서 그 마음을 안정시켜요. 왜냐하면 숨은 들어갔다가 멈추고 나왔다 멈추고 어, 그게 없는 순간이 있지만 빛은 조금 더 밀도가 높기 때문에 조금 더 숨보다는 훨씬 강한 대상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거기 집중되도록 확 끌 수 있는, 이렇게 꺼는 그런 대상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 그런 대상이 개발될 때까지는 오직 숨을 아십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가끔 인중 쪽으로 빛이 나타날 때는 처음에는 이렇게 흰색으로 보이다가 그 다음에는 약간 태양빛처럼 이렇게 바뀌는데 이제 그게 어, 숨하고 계속 합일돼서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되면은 그 다음에 빛으로 집중.
네. 음. 음. 한, 한 시간 정도 합일이 되어서 어, 숨을 하는데 그 빛이 어, 숨을 하는 그 지점에 한 시간 정도 합일돼 있다. 예, 그러면 빛으로 갈 수 있어요. 음. 그때 그 수, 빛의 색깔도 변하지 않고 뭐 태양처럼 뭐 노란스름하게 됐다가 또 뭐 하얗게 됐다가 그러지도 않고 그냥 단지 투명해요. 음. 투명해야 모양도 색도 없는 거니까. 아직 노르스름한 거 이런 거는 색깔이 있는 거고, 예, 색깔이 있, 있다는 것은 어떤 바운더리가 있는 거고 모양이 있는 거고, 음, 그래서 그 색과 모양이 있는 것은 아직 거기에 집중하면 그 색과 모양은 변화무쌍하기 때문에 그 변화무쌍한 걸 볼 때 그걸 보는 마음도 따라 그때 변화무쌍하게 바뀌고 있어요. 음, 그래서 그 대상이 변하지 않을 때까지, 그래서 색도 없고 모양도 없고 그 대상이 그 빛이 뭔가 변화가 없, 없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그게 개발이 될 때는 뭐가 변화할 거예요. 뭐 작았다 커졌다 있다가 없다가 뭐 노르스름한 황금색이 됐다가 또 좀 흰색이 됐다가 또 어떤 때 투명해졌다가 또 투명한 것이 계속 유지되지 못하고 또 뽀얘졌다가 그건 변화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 변화하는 걸 갖고 선정에 들 수는 없거든요. 예, 그, 그럼 선정의 마음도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쭉 강하게 그 색계 업을 짓는 속행이 쭉 흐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선정에 드시려면 그 대상이 변화하지 않도록 색과 모양이 이랬다 저랬다 일어났다 사라졌다 뭐 그러지 않도록. 왜냐하면 숨이란 것도 어, 덜숨 다음에 멈춤 날숨 멈춤 어, 그렇게 숨이 없는 순간이 좀 있어요. 예, 그래서 사선정에 들 수가 없어요. 숨을 대상을 갖고. 그래서 숨의 칼라인 빛은 어, 그러지 않거든요. 없었다 있었다 그러지 않아, 않아요. 잘 개발된 빛은, 그래서 우리가 빛을 개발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빛이 변동이 없고 어, 색도 모양도 없이 변화무상하지 않게 딱 숨을 보는데도 빛이 딱 변하지 않고 그대로 고정되어서 한 시간간 숨과 빛이 합일되어 있다. 예, 합일되어 있다. 나는 분명히 숨을 아는데 거기에서 밝은 빛이 있다. 그러면 이제 빛의 마음챙김합니다. 그렇지만 장소는 한치도 옮긴 게 아니죠.
네.
예, 내가 숨을 알았던 그 장소 그대로 있을 뿐이에요. 숨의 칼라를 알 뿐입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음, 그게 이제 숨의 칼라만이 아니라 또 거기에 마음에서 발생한 물질, 그 사이에 마음에서 발생한 물질 안에 있는 온도 요소에서 발생한 물질, 요거는 몸 밖을 퍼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빛이 차츰 이렇게 좀 커지는 것이 어떤 바운더리가 없이 좀 커지는 것이 차츰 가능해져요.
감사합니다. 빛이 몸 전체로 퍼져도 그 마음챙김 괜찮아요.
네, 그게 온도에서 발생한 어, 물질 때문에 이 몸 바운더리, 몸의 어떤 몸 전체로 또 한계 없이 그 수, 숨의 그 빛의 끝이 어딘가 조사하면 마치 끝을 찾을 수가 없어요. 음, 그 빛의 끝이 있다 그러면은 모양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빛의 끝을 찾을 수가 없게 될 거예요. 그 선정에 덜 정도의 빛이 개발이 되면. 음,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경행할 때 이제 숨에 집중을 딱 하면 숨을 따라오는 느낌이 되고 이제 그러면서 머리가 굉장히 맑아지고 그리고 이제 몸이 뭔가 좀 치유되는 느낌하고 이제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지는 삼십 분 정도 그렇게 지, 이렇게 지속이 되는데 이제 그렇게 경행할 때 조금 더 잘 되니까 경행을 좀 더 하는 게 나은지 아니면은 조금
음, 네. 음, 네. 네, 한, 한 시간 정도는, 예, 충분히 괜찮아요. 예, 그리고 마음챙김만, 어, 숨, 명상 주제에만 잘 알겠다. 그러면 두 시간이든 세 시간이든 지금 경행할 때, 어, 숨이 더 잘 알아지고 몸을 잊어버리게 되고, 예, 예, 그렇다 그러면 경행으로, 경행을 통해서 미세한 숨을 좀 잡아서, 어, 그 다음에 워자에 앉아서 좀, 음, 숨을 알면 조금 더 미세한 상태가 되어지겠죠.
네, 몸이 치유되는
그래서 조금 더 미세한 고요해진 숨을 잡을 수 있다. 그러면 좌선을 하더라도, 예, 집중력 숨에 머물 수 있기 때문에 몸은 잊어버리게 되고, 그리고 조금 더 그 숨의 어떤 그 삼매, 그 고요한 집중이 생기게 되면 이제 거기서 발생한 마음의 어떤 요소 때문에 사대의 균형이 잡히게 돼서 그 지금 허리 디스크의 불편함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어져요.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쉬운 파트에서 힘을 이렇게 차츰 기릅니다.
뭐 경행할 때 아주 젊고 하니까 어, 제 마음 챙김이 잘 되고 음, 몸의 다른 부위로 마음이 분산이 안 된다. 그럼 두 시간, 세 시간이든 어, 다른 사람이 자선하는 시간에도 나는 딱 마당에서 그렇게 경행을 한다면 왜 자선 안 해요? 누가 뭐라 안 할 거예요. 왜냐하면 본인에게는 자선이 어떤 디스크라는 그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지금 본인에게는 경행이 자선과 같은 그런 어떤 어, 수행하기 좋은 음, 그런 포스처이기 때문에 누구도 뭐라고 안 해요. 뭐 두 시간, 세 시간 마당에서 가만히 걷는 것도 몸에도 아주 조, 좋은 거고, 음, 얼마든지 그렇게 하셔도 돼요.
아, 네네. 이게 몸을, 몸하고 분리될 때 굉장히 편안한데, 이제 몸의 자극이 커지면 의식이 계속 그 몸 쪽으로 자꾸 가더라고요.
네.
마음이 가서.
음, 그래. 그러니까 마음은 딱, 그게 이제 관성의 법칙인데, 마음이 한 곳으로 딱, 그 마음이 갔죠, 그죠? 그러면, 어, 그 다음, 여기 지금 갔죠, 허리로 만약에. 그러면 거기서 일어났다 사라지는 마음이 그 다음 순간 일어나는 마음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거기에 또 머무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불선 쪽으로 마음이 망상 쪽으로 갔다 그러면 그 다음 순간 망상이 일어날 확률이 훨씬 높아요. 근데 숨에 왔다 그러면 그 다음 순간 숨을 알기가 훨씬 쉬워요. 예. 이제 그러기도 하고 또 과거에 또 숨을 또 얼마나 많이 알아놨냐에 따라 현재 숨에 왔을 때, 어, 또 과거의 힘도 도와주고. 네.